식생활이 안 바뀌니까 다시 요요가 <laughs> 오고 또 다시 이게 반복되는 느낌인데, 일생에 한 번만 들어두면 너무너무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될 거다 이러면서 막 소개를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 잘 쓰신 것 같아요.
음, 진짜 제대로 서
왜 이제 쓰셨어요, 선생님? <laughs> 제가 또 아이 낳고 만성피로증후군으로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 식이해독을 했을 때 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지고 그 에너지 레벨이 올라가는 그 느낌이 너무 기분 좋았거든요. 그리고 정신도 맑아지고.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생겼던 거고, 그래서 이거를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좀 저와 좀 친한 분하고 나누고 싶다. 그래서 같이 온 거거든요. 그때는 제가 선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걸 필수라고 생각하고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때랑 좀 더 절실해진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사실은 이걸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코 비싼 게 아닌데 피부과, 피부과, 피부과 시술 뭐 어떤 거에 비해서도 이게 비싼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경험해보지 못해서 이 컨디션, 이 음식을 바꿨을 때의 컨디션 또는 이렇게 기분과 에너지 레벨 올라가는 거 이런 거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짐작을 하는 거죠. 아, 뭐가 뭐 음식으로 뭐가 되겠어 이렇게. 근데 결코 그거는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하는 말. 근데 진짜 경험을 해본다면 절대 그런 말을 못 하시죠. 그래서 저는 아마 그 한 분이 그 가정에서 한 분만 이걸 배우면 그 가정의 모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어떤 큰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대한민국의 많은 가정주부들이 이걸 꼭 들어서 식생활 변화가 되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식생활이 안 바뀌니까 다시 요요가 <laughs> 오고 또 다시 이게 반복되는 느낌인데, 이거는 완전히 제가 매일매일 먹는 식사가 바뀌는 거잖아요. 이게 생활에 이렇게, 이렇게 습득이 되니까 다이어트 해야지라고 마음 먹지 않아도 다이어트가 되는 그런 점이 다르고, 그래서 지속할 수 있겠구나 이런 자신감이 생기고, 그리고 내 가족들도 해줄 수 있겠구나 이거를 이렇게 내가 해서 같이 먹어보자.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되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관리받는 느낌이고, 아 이래서 이게 실천이 되는구나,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아픈 분들의 상황을 분석해보면 다 식생활이 다 안 좋으신 분들이에요. 뭐 조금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도 이분의 어떤 몸의 균형이 좀 맞춰져 있으면 그런 좀 이기는 힘도 생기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점점 스트레스 받고 식생활도 더 엉망이고 이러면서 점점 이렇게 질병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서, 사실 제가 예전에 식생활 강사 일도 해봤는데 그 식생활 강사 일을 했을 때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이런 걸 먹어야 해요. 이런 이론을 하는 건 굉장히 허공에 대고 떠도는 얘기처럼 아무런 그 실생활의 변화가 없더라고요. 강의와 스스로 집에 가서 하는 실습, 이게, 이게 삼박자가 잘 맞아서 조리하는 게 이제 어렵지 않게 되는 거죠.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네.
식재료가 막 쌓여 있잖아요. 막 그 채소, 다양한 채소가. 근데 아이가 당근을 이렇게 집어서 먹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거 맛있네 이런, 이런 경험들. 이런 게, 아, 환경이 바뀌어야 되는구나. 이런 게 달라진 점이고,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로 사실은 내가 제대로만 먹어도 내 몸에 피-, 불필요한 것들이 빠져나가잖아요. 그게 디톡이고 그게 다이어트지 다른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정말 제대로 배우기만 한다면 평생 나는 해독을 할 수 있고, 암과 같은 무서운 질병으로부터 나를 지킬 수 있는 무기가 갖고 있는 느낌? 그래서 제가 되게 강해진 느낌이 들어요. <laughs> 굉장히 속도 편하고 이렇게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고 이런 경험들이 있다 보니까 그 아침마다 이렇게 되게 기분이 좋, 일어날 때마다 기분이 상쾌한 거예요. 뭔가 아침마다 이렇게 책을 읽는데 집중도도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애들이 먹거리만 바뀐다면 진짜 애들도 집중도가 이렇게 좋아지고 어, 성격도 진짜 차분해질 수 있겠구나. 근데 이게 사실 집안이 바뀌려면 엄마들이 바뀌어야 되는데 의식주가 아니라 식의주로 바꿔야 된다고 막 말씀하시잖아요. 그게 맞는 말처럼 엄마들도 이제 그렇게 애들을 위해서 또 가정을 위해서 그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선생님 이거 책인데 한번 보고 굉장히 체계적으로 하는 교육이 있는데 일생에 한 번만 들어보면 너무너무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될 거다 이러면서 막 소개를 하거든요. 이 프로그램을 소개하는데 요거를 중간 단계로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직접 실생활에서 세-, 실습해볼 수 있는 곳이 있고 내가 또 집에 가서 왜 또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음.
체크받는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한번 거기를 꼭 가보라고 이렇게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정확한 정보들이 아닌 게 너무 난무하잖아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음.
아니, 너무 잘, 잘 쓰신 것 같아요.
진짜 제대로 소.
왜 이제 쓰셨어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의 이 책이, 어, 많은 고-, 좀 힘들어하는 항암 환자들 또는 정말 필요로 하는 분들, 예방을 필요로 하는 분들한테 이정표가 되는 것 같아요. 제대, 제대로 된 이정표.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어요. 그 이십 년이라는 세월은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이 자리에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